하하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하하투는 무선 공공이용 소리 증폭기기입니다. 제품은 소리 증폭 기능을 가지고 있는 수신기, 그리고 충전 기능과 살균 기능을 가지고 있는 송신기로 어, 구성되어져 있습니다. 청각장애인 근로작업장 및 업무시설에서 보청기기를 착용하지 않는 청각장애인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들과의 업무 상담 및 대화 시 매우 어, 대화가 어렵습니다. 목소리를 높여야 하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죠. 이럴 때 조용하게 대화할 수 있게 도와주는 청취기기입니다. 이는 무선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자와의 거리가 멀어져 있거나 또는 주변에 소음이 많더라도 소리를 깨끗하고 명료하게 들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또한 이것은 여러 명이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귀 속에 넣지 않고 전화 소화기를 사용하듯이 귀에 대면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되고요. 또한 송신기 겸용 충전기에 거치해서 어, 사용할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. 또한 이 충전기에는 유브이 살균 기능이 있어서 사용하는데 위생적으로 어, 사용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되는 유용한 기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